2020년 3월 고3 가형 26번 문제입니다. 좌표 평면에 1사분면에 점 P가 있고요. 그 P 값에 대해서 이제 y equal x 대칭 이동한 점을 Q라고 했고, 그 점 Q를 또 원점 대칭한 점을 R이라고 했어요. 자, 그럼 PQR 세 가지 점이 있고 세 동경 OP, OQ, OR에 대해서 나타내는 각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했을 때 사인 알파 값이 3분의 1이다. 알파는 P점을 이용해서 나온 그 각이기 때문에 3분의 1이 되도록, 사인이 3분의 1이 되도록 대략 잡아볼게요. 한 이쯤? 3분의 1? 한 이쯤? 이렇게 P를 잡아볼게요. P가 뭐 몇 콤마 몇 이렇게 나오겠지? 그러면 이렇게 동경 여기를 알파라고 하면 되겠네요. 그죠? 그지? 그러면 이 점의 좌표를 우리가 뭐 사인이 3분의 1이라 그랬으니까 여기는 2루트 2가 되니까 x좌표가 2루트 2, y좌표 1이라고 잡아주면 되게 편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조금 더 키워가지고 자, 사인 베타는 점 P를 y equal x 대칭한 거예요. 점 P가 여기 있고요. y equal x 대칭한 점은 한 이쯤? 그럼 얘를 Q라고 했어요. Q점은 1, 2루트 2가 되겠죠. 그 다음 이 Q를 원점 대칭했어요. 원점 대칭 이쯤. 원점 대칭하면 R이라고 했고 걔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루트 2가 될 거예요. 그러면 이 동경을 나타내는, 각각의 동경을 나타내는 각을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자, OQ를 나타내는 동경, 그 다음에 OR을 나타내는 동경, 다른 색깔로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2까지의 각이 감마가 되는 거고, 그 다음 여기서부터 2까지의 각이 베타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각각의 그 동경에 대해서 사인 알파 값 알고 있는 그걸 사용해서 이제 점을 잡았었고, 우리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얘거든요. 사인 베타 알아오고 탄젠트 감마 알아오면 돼요. 그러면 이걸로 우리는 직각삼각형 그리면 되잖아. 그러면 초록색 베타부터. 자, 사인 베타 원해요. 사인 베타. 자, 난 사인 베타 원하니까 이렇게 수선을 내려서 삼각형, 초록색 삼각형만 보세요. 1, 2루트 2이기 때문에 1, 2루트 2 이렇게 되기 때문에 여긴 3이잖아요. 그러면 사인은 3분의 2루트 2가 되는 거야. 사인 베타는, 자, 사인 베타는 3분의 2루트 2가 되는 거죠. 그지? 그 다음에 탄젠트 감마. 탄젠트 감마는, 자, 탄젠트 감마는 파란색으로 이렇게 다 파란색으로 이렇게 직각삼각형 갖고 오고, 탄젠트니까 1분의 2루트 2가 되는데 3, 4분면이라서 탄젠트도 양수예요. 자, 탄젠트 값은 2루트 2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얘를 가지고 와서 제곱해서 정리를 해주면 돼요. 자, 9배의 사인의 제곱에, 사인 베타 제곱에 탄젠트 감마의 제곱은 얼마다? 80 이렇게 나옵니다.